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 팔십육 일차 우리의 그 하안거도 이제 오늘 포함해서 닷새 남은 거죠? 팔십육 일차니까. 그런가요? 팔십육 일차. 네, 아무튼 아, 닷새 남았고, 저는 이제 화엄경 공부하는 게 이제 오늘, 아, 오늘 삼십칠 품까지 했으니까 이제 삼십구 품 이틀 더 하면은 참 십삼 년 만에 이제 화엄경을 그래도 요점이지만 또 한 권 요번 하안거덕에 공부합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불교대학 그 첫머리에서 했던 거를 어제는 하안거 영상으로 올려드렸는데, 어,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부처님, 이 절에 가서 부처님 보면 이렇게 눈을 반은 내리고 계시잖아요. 이걸 반감이라고 하는데, 눈을 반감을 하고 오게 되면 이제 사물이 항상 이렇게 보이죠. 위는 좀 하얗게 보이고 밑은 까맣게 보이죠. 요 까만 것이, 요, 요 까맣게 보이는 그 것이 자기가 살아온 모든 경험의 정보고요. 경험의 정보고요. 요 하얀 것이 자기의 뇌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뇌는 원래 아무것도 없어요. 뇌를 이렇게 보게 되면 전기적 신호하고 화학물질밖에 없어요. 뇌는 무엇을 만들거나 하는 데가 아니에요. 그냥 관제탑이에요. 관제탑. 컨트롤 타워죠. 비행기가 뜨고 내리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순서를 정하는 관제탑이지 뇌는 아무것도 안 해요. 이거를 이제 요런 상태가 되는 사, 어, 상태를 명상, 명상이라고 하고, 눈을 반감을 했을 때 자기의 생각, 기억, 정보, 사실은 경험이죠. 그 경험 때문에 자기가 아, 뭐 기분 좋을 때도 있고, 뭐 억울할 때도 있고, 분할 때도 있고, 서운할 때도 있고, 초조할 때도 있고, 걱정할 때도 있지만 나는 너의 정체를 안다 라고 해서 음, 없는 놈이 경험이, 나의 경험이, 아, 내가 이번 생에 요 까만 부분에 보이는 거, 까만 부분에 보이고 느끼고 하는 모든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아, 이 모든 것을 경험하기 위해서 내가 금생에 몸을 받은 거구나. 지금 이 얘기가요, 관심일법 총섭 재행이에요. 저렇게 눈을 반만 뜨고 반은 감고 밑에 검게 보이는 부분에서 일어나는 모든 생각과 감정과 느낌들이 사실은 내가 이번 생에 경험을 하려고 했던 것, 것이구나. 이거는 지금 하안거 같이 공부하시는 조상님들도 마찬가지고 <clears throat> 염라대왕도 마찬가지고 각 산의 산신도 마찬가지고 각 가정의 조왕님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두의, 모두의 본주 본사님도 마찬가지예요. 각자 체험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천신도, 용왕신도, 산신도, 조상님도, 뭐 토지신도, 주주신, 주야신, 주공신, 주방신, 주풍신 다요. 심지어 범천도, 제석천도, 옥황상제도. 그래서 그걸 즐기지 말고 그거에 휩싸이지 말고 그것의 정체를 아는 것. 그래서 그냥 그 자기 마음을 하나 보는 것, 관심, 자기 마음 요 까만 부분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보는 것. 그게 최고의 공덕이고 그것이 모든 수행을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부처님은 이렇게 반감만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다예요. 이거를 알고 나면 능가경처럼 어려워 보이는 경전도 제 그냥 아, 결국은 이 말씀하신 거구나. 제가 어제 썸네일에 썼지만 제가 부, 부처님이 뭘 깨달았, 뭘 깨달으셨냐. 이제 처음에 불교 공부할 때 그랬더니 십이연기를 깨달으셨다 그래갖고요. 십이연기를 연, 인연이 일어나는 이치를 알기 위해서 그렇게 십이연기를 공부했어요. 그게 잘못이었어요. 제가 잘못한 것은 영어 수학 어제 말씀드렸던 거와 똑같아요. 내가 왜 영어를 잘 못했지? 그래서 처음에 영어를 배웠던 중학교 일 학년 영어책부터 봤더니 아이고, 이거 내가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영어를 잘못한 거, 잘못 알고 있었구나. 그냥 끌려간 거구나. 진도에 끌려가고 선생에 끌려가고 뒤에 성적에 밀리고 부모한테 밀리고 그냥 소, 소가 꼬투리에 끌려서 끌려가듯이 내가 즐기지를 못한 거구나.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그럼 수학은 어떻게 된 건가 보니까 이거 국민학교 육 학년 때 집합 문제부터 끌려다녔네. 거기에, 거기에서 이미 발목이 부러진 상태로 그냥 질질질질 끌려갔더라고요. 불교는 어디서부터 내가 잘못 꼬였나 그랬더니 십이연기를 깨닫겠다는 생각부터 본격적으로 잘못했더라고요.
그래서 수, 수학은 국민학교 육 학년 때부터 잘못됐다는 걸 알았고, 영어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잘못됐다는 걸 알았는데, 불교는 어디서부터 잘못됐느냐에 어디서부터 잘못됐느냐가 불교를 본격적으로 공부하겠다고 시작한 그건 시간이 아니, 어떤 사건이죠. 그 사건부터 잘못된 거였더라고요. 지금 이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어디서부터 해야 되냐면요. 부처님이 뭘 깨달았는데 나도 그걸 깨달아야지. 그 자체가 욕심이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했어야 되냐? 부처님이 깨달으셔갖고 못 깨달은 사람한테, 깨, 못 깨달은 사람한테 깨달음을 가르쳐 줄 때 뭘 가르친 거지 처음에? 이거부터 봤어야 되잖아요. 처음에 뭘 가르쳤죠? 사성제를 가르쳤나요? 맞죠? 그런데 사성제의 제는 진리예요. 진리를 가르치기 전에 현상을 먼저 가르쳤어요. 그 현상이 우리가, 우리, 우리가 존재의 실상을 가르치셨는데 그게 몸, 느낌, 생각, 작용하는 작용력, 의식을 가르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의식, 그 의식의 그 식을 갖고 평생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깨달음도. 왜죠? 다시 사람들을 이해하기, 사람들을 이해시켜주기 위해서는 다시 그 사람의 의식부터 해야 되니까. 왜 부처님께서 사십 몇 년간 설법을 하셨느냐? 말과 글로 가르쳐야 되니까. 우리가 개나 말이나 손, 소나 고양이나 걔네들도 불성이 있지만 말이 안 통하기 때문에 깨닫게 하지는 못하잖아요. 성불을 못하잖아요. 불성은 있지만. 근데 사람은, 부처님은 언어로 깨닫게 한 거죠. 그 모든 것이 그렇게 깨달음, <clears throat> 깨달음을 갖게 되기 전에 일단 더 이상 업이 발동하게 안 하려면 관심 일뿐, 수행 어떤 수행하죠? 이렇게 눈 반 내리 감고 밑에 까만 부분은 아, 저게 다 금강경에 나오는 저게 꿈 같은 거고 환 같은 거고 물거품 같은 거구나 라고 해서 거기에 따라가지 않는 것. 그리고 저 윗부분의 뇌는 본래의 화학물질과 전기적인 신호만을 유지하는 것.
그러면 가만히 앉아 있기만 하느냐? 아니요. 딱 하나가 필요해요. 사홍서원, 중생을 다 제도하겠다. 번뇌를 다 끊겠다. 법문을 다 배우겠다. 불도를 다 이루겠다. 그 다음부터 이 자기 자신의 화학물질과 전기적 뇌에서, 전기적 신호만 있는 뇌에서 새로운 의식이 생기기 시작을 해요. 이게 능가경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항상 반감을 틈틈이 하시고, 반감을 하게 되면 분명히 밑에는 까맣고 위에는 하얀 게 눈에 나타나는데, 이런 상태로 밑에 까맣게 있고 내가 옳다고 믿던 것, 내가 그렇다고 믿던 것, 요것은 다 그냥 보고만 있는 거고요. 거기에 끌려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제 부처님께서 하시는 거 보면, 대혜여, 보살은 그렇게 일체법을 보아도 분별하는 상이 없으니 그러므로 일체보살은 고요한 법문을 보았다라고 말한다. 대혜여, 그들은 여실히 바깥 일체법을 능히 알아서, 미 까만 부분의 정체를 능히 알아서 유와 무를 떠나며 여실히 자심이 보는, 자기 마음이 보는 상을 깨달아서 모양이 없는 자심상에 들어간다. 모양이 없는 자심, 저 까맣게, 까만 부분에서 일어나는 모든 감정을 내려놓게 되면 저 하얀 부분, 자, 반감을 했을 때 나, 나타나는 하얀 부분, 뇌에 아무 생각도 없는 뇌의 그 화학물질과 전기적 신호만 있는 상태, 그게 자심상이에요. 대해요. 있다 없다 법을 분별함을 봄으로써 그게 계속 상속, 이게 이제 우리가 이제 디엔에이에 우리의 모든 경험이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거를 아뢰야식이라고 그러잖아요. 함장식이라고 하잖아요. 우리는 왜 몸을 받았느냐? 체험하기 위해서, 경험하기 위해서. 이 경험이 그대로 디엔에이에 전해져 가지고 우리는 윤회를 한다라는 것을 부처님이 아는 거죠. 이게 디엔에이로 계속 윤회한다는 거를 상속이라고 하는 거죠. 상속, 계속 이어짐. 그것을 그렇게 있다 없다, 저 까만 부분을 실제로 있다라고 봐서 상속을 했지만 저 까만 부분에 있던 모든 법은 사실은 고요함, 상속이 아니다. 나는 너의 정체를 아는데 너의 정체는 꿈이요, 환이요, 물거품이요, 전기불 같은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상속하는 상도 없고 모든 법상에 빨려 들어가지 않는 것이다. 반드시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 썸네일에 있는 거. 그러므로 대하여 속박이 없으며 해탈이 없지만 속박이 없으며 해탈이 없지만 두, 아, 그러니까, 아, 사실은 속박이라는 것도 없고 해탈이라는 것도 없는데 일단은 해탈이라는 과정을 거쳐서 속박을 벗어나는 거죠. 그런데 난 해탈을 벗어났다라고 하게 되면 저 하얀 부분에 집착하게 되는 거죠. 하얀 부분에 집착하고 어, 그냥 뇌의 화학물질과 전기적 신호에 집착하게 되면 뭐 하는 거죠? 그럼 사홍서원 자체가 뻥이죠. 중생을 다 제도하려면 내 앞에 나타난 중생부터 제도하려면 나도 힘든 세상, 이 세상에 끌어들인 내 자식부터 제도하려면 저 검은 부분에 다시 뛰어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검은 부분은 버리고 저거는 상속이니까 버리고 나는 하얀 부분에 있을래. 이건 아닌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불 올릴 때 해탈향 다음에 해탈지견향이라 하는 거죠. 그 해탈마저도 해탈, 그 해탈한 마, 지견마저도 해탈했다는 그 생각도 놓아서 검은색과 흰색을 같이 했을 때 어떻게 되죠? 궁자 실제 중도상. 그게 중도잖아요. 구례 부동 명의 불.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옛날부터 본래 있던 나의 불성이 움직이려면 저 하얀 거와 검은 거. 그래서 부처님이 눈을 다 감는 것도 아니고 눈을 다 뜨는 것도 아니고 저렇게 반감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심으로 분별함으로 속박이 있고 자심으로 분별하면서 해탈이 있으니 무슨 까닭인가? 모든 법의 있음과 없음을 능히 알지 못했기 때문이다. 대하여 어리석고 미혹한 범부들은 이런 것을 몰라서 세 가지 상속이 있으니 세 가지 윤회의 원, 원동력이 생기니 그것이 무엇인가? 그것이 탐, 진, 치. 저 검은 부분이 실제 하는 것이라고 속아서 탐하고 화내고 어리석고 그리고 사랑하고 미워함에 빠진 것이니 그것 때문에 다음 생이 생기는 것이다. 대하여 이러한 윤회의 상속은 중생의 상속이니 오도의 천상, 지옥, 인간, 아수라 이런 오도에 태어납니다. 대하여 상, 이런 윤회를 끊는 이는 윤회가 없으며 윤회의 모양이 본래 없기 때문이니라. 대하여 그렇게 인연인 상속에 집착함으로 세 가지 있음에 태어나서 모든 식이 전전이 결국은 의식이거든요. 결국은 의식으로, 그러니까 자기 경험을 인식하지 못하면 자기 경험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자기 경험을 자기가 딱 의식을 하는 거죠. 인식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인식은 사실은 착각이죠. 그런데 이것을 내려놓은 인식, 모든 인식이 착각이라는 걸 내려놓은 거를 제구식이라고도 하고 백장식이라고도 하고 암마라식이라고도 하죠. 부처의 식이죠. 왜 부처가 식이 있을까요? 저 시꺼먼 중생들하고 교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해탈문을 보고 세 가지 있음에 집착한 인인 식을 전멸하면 식, 저 검은 부분에서 인식되어진 모든 것, 경험되어서 인식되어진 모든 것을 나는 너의 정체를 알아 라고 해서 끌려가지 않고 빠이빠이하고 끊게 되면 그거는 이제 해탈하게 되는 것이다. 그때 세존께서 거듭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진실이 아님을 허망하게 분별하니 윤회의 모양이라고 이름하네. 저것이 본래 없는 것인 것을 여실히 알면 윤회의 금을 곧 끊어지리. 만약 어떤 소리를 취해서 진실이라고 한다면 누에가 고치로 자기를 얽어맨 것 같으니 자심의 망상이 속박하는데도 자기의 망상이 자기를 묶는데도 일체 중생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네. 제가 영어하고 수학을 바닥부터 다시 해서 알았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불교도 바닥부터 다시 해서 알았다고 그랬죠. 돈도 바닥부터 다시 해서 이제는 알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참 이번 한거 너무 감사합니다. 같이 공부해 주신 분들께 감사하고요. 앞으로 우리 삼십 일까지 잘 해보자고요. 고맙습니다.